어? 죽었다. 개구리가 공격해서 안 움직여.
개구리가 먹어서 안 움직여.
방금 이거 봤어? 안 움직여. 우리가 움직여줘야 했어. 엄마 어때? 우리 처치.
엄마 어때? 엄마 이 개구리 어때? 귀엽지?
이제 눈치 안 채는가 본데? 한 입 먹어서?
이제 맛없나 봐.
방귀를 흔들어줘야겠어.
죽은 애 만지면 안 되지.
아니야, 죽은 애 만져도 돼. 곤충만. 어? 한 마리 더 갔다. 어, 먹었다! 먹다가 다시 뱉었어, 또. 몇 마리야, 먹진 않고. 이 녀석 아주 편식이 심하구먼. 친구들이 나라도 살아남아야지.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들켰네. 한 마리 더 간다, 한 마리 더 간다. 한 마리 더 간다. 어?
왜 안 먹지? 눈치챘어.
눈치챘어. 방귀가 풀러. 안 움직였다.
너 이제 망해.
너 망했어.
너 이제 방아깨비야, 또.
너 망했어. 너 이제 떨어지면 망했어, 이놈아.
왠지 떨어질 것 같아.
어디 갔지? 떨어지기만 해봐라. 너 떨어지면 이제 죽었어.
뭐야? 방아깨비 또 살아났어.
뭐야? 기절한 거였어?
기절.
아, 그러네. 혀에 머리 맞아서 기절하고 있는 건데. 방귀비 또 가만히 있는다. 야, 좀 움직여봐.
야, 빨리 움직여.
아, 나라면 안 움직이겠다. 아이고.
너 이제 망했어.
아이고, 아직 안 내려갔어.
내려갈 것 같은데, 이제? 이제 거기서 너 끝장을 볼 거야.
안 간다, 더 이상. 어째 안 움직여. 기절했나.
뭐야, 쟤. 쟤 올라간다, 벽 타고.
벽 타고 올라갑니다. 방귀 선수 벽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.
구멍으로 나가는 거 아니야?
어?
응, 못 나가. 여기 위 막혀있어. 봐봐, 안 나가지.
아이고, 막혔네.
옆으로 가는데?
막혀있어서 그래. 아이고, 왜 먹이가 안 움직이지? 사실 신선한 먹이가 좋은데 움직여. 같이 눈사람 만들래.
같이 눈사람 만들래.
싫다, 개구리.
뭐야? 같이 눈사람 만들래. 같이 눈사람 만들래.
쟤는 진짜 죽은 것 같은데. 머리통이 안 보이고 계속 기절해 있고 몸도 흰색이 됐어.
정말 어디 한번 봐봐.
죽은.
두근, 두근.
그러게 정말 지금 형 그냥 혀가 위에 있어서 그냥 기절한 것 같은데 쟤 먹혔다가?
비켜봐.
응, 쟤 더듬이만 먹혔는데 한대.
그런가 보네.
형 이리 와봐.
과연 개구리와 방귀비 언제 저도.
엄마 이리 와봐.
방귀비 빨리 움직여, 빨라.
엄마 이 개구리 어디에서 잡았는지 알아? 현이가 우리 있지. 거기 호수에.
우리 달팽이 잡는데 호수에서.
거기 호수에서 딱 나타나더라.
갑자기 있더라.
그래서 잡았지.
저 녀석 죽을 줄 알고 안 움직이는 것 같은데.
맞아, 먹을 줄 알고 안 움직이는 것 같은데. 먹이가 왜 안 움직이니?
근데 방금 봤어? 혀가 날아가면서 퍽
쟤 안 먹, 왜 안 먹?
뭐가 치워버렸지.
쟤네 정말
자, 개구리 앞에 먹이가 있잖아? 그래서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도망치려고 확 가잖아? 개구리 혀 내밀어서
정말 무서운 포식자고.
먹어. 아이고, 근데 이 친구 아주 편심이 심한 친구구만.
그러게 평소에 정말 심한 친구군.
어째 자꾸 저기 있을 건가?
쟤 정말
계속 저기 있을 것인가?
계속 저기 있을 것인가 봐. 아직도 여기 있네. 쟤 지금 우리 비웃은 것 같지 않아? 저 위에 있는 방아깨비 우리 비웃은 것 같지 않아?
안 움직여.
나 왜 신선한 먹이가 안 나오는 거야? 왜 내 신선한 먹이 어디 갔어?
달팽이는 안 먹는데?
그러게 달팽이 키우면 좋겠다.
달팽이 느려서 움직이는 줄도 몰라.
험보. 그러게. 이 달팽이가 최대야. 뭐야, 내가 탁 치는데도 탁.
개구리. 이거 누가 밤에 후레쉬 없이 나와서 보면 개구리가 흙인 줄 알겠다. 흙.
뭐? 개구리가 흑색이라니 그건 말도 안 되지. 막 그런데 내가 잡아온 얘 정말 귀엽지 않아? 저 개구라.
어?
귀여워.
누가?
이 개구리가 귀엽.
5초 남았네.
여기서 봐.
저기나?
여기?
근데 왜 뚜껑 그렇게 닫았어?
숨 못 쉬어서. 얘 움직인다. 움직이는 것도 귀엽지 않아?
왜 그래? 방귀비 움직이라고?
방금.